먼저 제 인사드리고 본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제2회 인천광역시 사회적 경제 박람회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이샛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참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발걸음 해주신 많은 참석자 여러분들께 주최 측을 대신해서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지난 1회 박람회가 설렘과 도전 속의 첫 시작을 내딛었다면 오늘 제2회 박람회는 그 경험이 빚어낸 확신과 증거의 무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두 번째 만남을 넘어서 인천 사회적 경제의 새로운 도약을 함께 열어가는 현장에 함께 하고 계신데요. 오늘 이 자리가 사회적 경제의 따뜻한 가치에 대한 인식은 넓히고 또 유대감은 확대시키는 그런 귀중한 자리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 뜻깊은 순간에 함께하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오늘 여러분들 시작부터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소중하고 즐거운 시간 많이 쌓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회적 가치 우수기업 선발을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제7회 사회적 가치 우수기업 선발은 2024년도 센터 공모사업에 참여한 기업을 대상으로 지난 한 해 동안 각 기업이 창출한 사회적 가치를 평가하고 격려하는 자리입니다. 평가에는 매출, 고용 등의 정량적 평가와 전문심사단의 정성평가, 그리고 이곳 현장에 계신 현장 시민심사단의 평가로 진행이 됩니다. 총 31개의 심사 대상 기업 중 오늘 상위 4개 기업이 발표하게 되고요. 현장 심사단의 평가를 거쳐서 최종 선발에 이르게 됩니다. 그럼 현장 심사단의 참여 방법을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장 시민 심사단은요, 먼저 배부해드린 용지 안에 QR을 스캔하신 후 문항별 답변을 통해서 심사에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기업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사회적 협동조합 이소입니다. 여러분, 발표자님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기업은요, 어니스트 K푸드 주식회사입니다.
어니스트 K푸드 대표 이선진입니다.
K푸드는 본점에서는 식문화 교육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지점에서는 지금 현재 즉석 판매 제조 사업으로 반찬 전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식습관이 안 좋았던 것을 정기적으로 먹어서.
네, 좋습니다. 우리 대표님 공정하게 정해진 7분의 발표 시간이 모두 종료되었는데요. 그래도 도입 부분부터 아주 집중도 있게 차근차근 설명해 주셔서 많은 분들의 이해도를 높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발표에 수고해 주신 우리 어니스트 K푸드 주식회사 이선진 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충분히 여러분 사업에 대한 이해 되셨죠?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기업의 발표를 만나봤고요. 지금부터는 현장 시민심사단의 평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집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시간이 소요될 예정인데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모든 과정이 끝이 나고 결과가 이어집니다. 이 설레는 기다림 뒤에 과연 어떤 팀이 영광을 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들어보고요. 현장에서 추첨을 통해서 제가 직접 선물까지 드리는 이벤트를 한번 가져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나 정말 기쁘고 좋은 일 있다. 자리에서 손 들어보시고 자신 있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현장에서 랜덤으로 선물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쁘게 나눠주실 이야기 있으실까요? 네, 어머니. 마이크 전달해 주시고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또 이제 이거 해보신 그 우리 대표님들을 보니까 정말 지역사회에 너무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알려주시고 노력하신 모습이 보여서 저도 굉장히 뿌듯한 마음이 들고 우리 한 번 더 저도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쓰신 어머님께 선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참석자 여러분들을 대표하는 마음으로 훈화 말씀 같은 귀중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또 혹시 또 있으신가요? 기분 좋은 일. 네, 어머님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사회적 기업 박람회에 참여한 업체입니다. 제가 오늘 기분 좋은 소식 전할 거는 제가 보기보다 좀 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저출산 위기 국가에서 좋은 소식이 생겼습니다. 작년에 결혼한 저희 딸 아기 가졌습니다.
와, 여러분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제가 할머니가 됐다는 게 저는 너무 행복하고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네, 스태프분 바로 선물 증정해 주시길 바라고요. 축복의 기운을 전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하는 과정 가운데 결과가 나왔습니다. 발표에 앞서 오늘 발표해 주신 4개 기업이 모두 사회적 가치 창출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부득이하게 평가를 하게 됐지만 각 기업의 사회적 경제를 위한 따뜻한 마음은 우열을 가리기 어렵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상은 인천광역시 의회 의장상과 인천광역시 사회적 경제센터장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인천광역시 의회 의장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시상에는 인천광역시 사회적 경제센터 김용구 센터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센터장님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수상기업을 발표하겠습니다. 인천광역시의회 의장상을 수여하게 된 영예 기업은 어니스트 K푸드 주식회사 사회적 협동조합 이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어니스트 K푸드 주식회사 이선진 대표님, 사회적 협동조합 이소 유해숙 이사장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네. 잠시 이제 자리해 주시면요. 먼저 순서대로 어니스트 K푸드 주식회사 이선진 대표님께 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광역시 의회 의장상, 기업명 어니스트 K푸드 주식회사 대표자 이선진. 귀 기업은 2025년 제7회 사회적 우수기업 선발에서 우수기업으로 선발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9월 27일 인천광역시의회 의장 정해권 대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바로 이어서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사진기사님 바라봐 주시고요. 활짝 웃으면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축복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꽃다발까지 준비해 주셨고요. 네, 앞쪽 바라보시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센터장님 잠시만 네, 자리에 대기해 주시고요. 네, 다 같이 단체 촬영하실 텐데요. 센터장님 중앙에 서주시고 우리 수상하신 대표자님들 네, 상장 펼치셔서 중앙으로 잘 보이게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 포즈는요. 웃으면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 센터장님 어떤 포즈 취하고 한번 해볼까요? 하트, 손가락 하트 만들면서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트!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계속해서 축복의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도 손가락 하트 한번 해볼까요? 손가락 하트. 자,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하신 두 기업 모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시상에 수고해주신 우리 김용구 센터장님께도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이것으로 사회적 가치 우수기업 선정 모두 마치겠습니다. 발표해주신 4개 기업과 현장 시민심사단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후 시간에도 풍성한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준비되어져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라고요. 지금까지 저는 진행의 아나운서 이샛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